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공매도 저항운동, 이른바 개미들의 반란을 부른 미국 비디오 게임 유통업체 게임스탑의 주가가 폭등과 폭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25일 뉴욕 증시에서 게임스탑은 전장보다 52.7% 치솟았습니다. 이날은 게임스탑에 관한 별다른 뉴스가 없었음에도 주가가 크게 오른 것이라고 CNBC 방송은 지적했습니다. 게임스탑은 연초 공매도 세력에 반발한 개인 투자자들의 집단 매수에 힘입어 1600% 이상 폭등했다가 큰 폭으로 하락했으나 이후에도 일반적인 범위를 벗어난 급등락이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게임스탑 관련주에 대해 소개합니다. 셀트리온입니다. 국내 주식 종목 중 공매도 잔고 1위로 한국형 게임스탑 관련주로 분류되고 있으며 매출액 2020년 기준 1조 8,491억 원, 영업이익 2020년 기준 7,121억 원, 시가 3월 26일 기준 30만 6천원입니다. 에이치엘비입니다. 셀트리온 주주와 연합하면 사실상 80만 동학개미가 뭉치는 효과 발휘로 한국판 게임스탑 관련주로 분류되고 있으며 매출액 2020년 기준 540억 원, 영업이익 2020년 기준 마이너스 350억 원, 시가 3월 26일 기준 40만 950원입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